지금 이 순간부터 가장 소중하고 큰 힘이 되는 그대를 아내로 맞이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가장 든든하고 믿음직스러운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하겠습니다.
첫 만남을 기억하며 여전히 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2022년 6월 18일 신랑 이현우,
신부 김민채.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대나무가 세찬 비바람을 맞고 다음날 몰라보게 훌쩍 자라듯이 살아가면서 겪는 시련은 부부의 사랑과 결속을 더욱 단단하게 해주는 밑거름이 된단다. 때론 다투고 때론 서로에게 상처 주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열심히 하던 일이 마음처럼 잘 안 될 수도 있고 삶이 고달프고 힘들어서 때론 서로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날도 있겠지만 그런 위기가 오는 순간 오늘 이 자리에서 했던 약속과 초심을 기억하길 바란다. 가정의 행복은 결코 스스로 찾아오지 않는다. 부부가 둘이 힘을 합쳐 직접 구해야 한단다. 오늘부로 너희 둘은 세상에서 가장 믿을 수 있고 어떠한 경우라도 내 편이 인생의 영원한 동반자라는 사실을 늘 기억한다면 언제나 행복하고 사랑이 가득한 가정을 꾸릴 것이라고 믿는다. 무엇보다 먼저 가족의 행복을 우선으로 하는 너희가 되길 바라며 지상의 천국은 행복한 가정이라는 걸 늘 잊지 않고 살아가길 바란다.
성혼 선언문. 신랑 이현우 군과 신부 김민채 양은 소중한 여러분을 모신 이 자리에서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살아보니 사랑이란 서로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기댈 수 있는 곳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할 줄 아는 멋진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이 원만히 이루어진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